나오, 몇 프로가 나, 나오, 나와야 돼요? <laughs> 뭐 이렇게 했는데.
저를 보지 마시고요.
네. 아, 네. 아무튼 저는 특별히 이천십칠 년 마지막 날은 색다르게 어, 시상식을 다시 보기를 추천합니다. <laughs> 심지어 저도 시상식에 나, 나, 나오거든요.
인사 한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괴로워요.
어쩌면 시상식장에서 전화, 스마트폰으로 한여름의 추억을 보고 계신 최강희 씨를 포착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. 네.
네.
어떤 느낌이세요?
아, 오늘은 정말 제 드라마를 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니까 파티에 참석하는 기분입니다.
네. 네. 아, 최강희 씨입니다. 예. 아, 추리의 여왕 우리 최강희 씨. 야, 진짜 케이비에스에서 올 한해 히트한 작품이 많군요. 예, 배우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오늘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. 네, 우리 최강희 씨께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 입장해주고 계시네요. 자, 어서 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포토타임부터 먼저 진행할까요? 네. 오랜만에 뵙는 우리 최강희 씨인데요. 배우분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그 당시 그 드라마의 감동과 웃음이 막 떠올라져요. 예, 연기 대상만의 어떤 특별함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이쪽 더 봐주세요.
자, 최강희 씨 인사 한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kbs 오랜만에 찾으시죠?
아, 반년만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네.
예, 오늘 이렇게 시상식으로 어, 자리해 주셨는데 어떤 느낌이세요?
아, 오늘은 정말 제 드라마를 가지고 이렇게 오게 되니까 파티에 참석하는 기분입니다.
네, 네, 좋은 예감이 있으세요?
네, 기분 좋아요.
네, 수상에 대한 예감도 있으세요?
네, 받으면 좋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최강희 씨께서 kbs 연기대상 찾아.